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자주 하는 변형 운동 중 하나인 프론트 스쿼트에 대한 영상입니다. 스쿼트를 잘하려면 스쿼트를 많이 자주 해야 하는 건 당연한 얘기일 겁니다. 당연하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이유는 그놈의 피로도 때문이겠죠. 물론 강도를 포함한 운동량을 조절할 수도 있지만 운동량을 줄였다 해도 같은 역학사슬과 패턴을 계속 반복하면 지치기 쉽습니다. 스쿼트는 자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땐 메인 스쿼트, 로우 바 또는 하이 바를 주력으로 하되 변형 운동을 통해서 피로도 관리를 해주면 좋습니다. 저희 경우엔 로우 바 스쿼트를 메인으로 하면서 주 1회 정도는 프론트 스쿼트를 해주는 편입니다. 변형을 통한 비슷한 패턴과 비슷한 무브먼트, 비슷하면서도 상이한 근육군을 사용하여 메인 스쿼트를 보조할 수 있는 근육들을 활성시킬 수 있고, 메인 스쿼트 때 비교적 덜 쓰이는 근육들, 전면의 대퇴사두를 강화해주고 코어와 몸통 정렬 느낌 등 여러가지 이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몸통 정렬이란 흉추와 요추를 포함한 몸통을 올바르게 펴주고 코어를 유지한 상태를 말하며 딱히 용어가 생각나지 않아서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코어와 몸통 정렬 강화는 스쿼트의 안정성을 높여주고 안정성 있는 질 높은 스쿼트는 좀 더 고중량 스쿼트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런 장점들 때문에 스쿼트의 기본적인 패턴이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특히 코어 유지 및 몸통 정렬이 어려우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즐거운 프론트 스쿼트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